그래서 SK에너지가 시작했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들을 위한 공간, 내트럭하우스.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토탈 서비스 제공. 전국 화물차 운전자들에게는 편안한 쉼터로. 두 시간 무료 주차에 정비도 하고 세차도 하고 샤워하고 운동하고 빨래도 하고 푹 쉬고 대접받는 기분이죠. 공공기관의 유휴부지를 활용하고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새로운 수익 모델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사업 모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에는 타 지역에 비해서 화물차 유동량이 상당히 많아서 불법 주차 등의 문제가 많았습니다. 내트럭 하우스가 인천 지역에 생긴 지 약 한 십 년 정도 되었는데요. 그 불법 주정차 문제라든지 고질적인 어떤 민원 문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개선되었고요. 인천 지역에 대한 경제 활성화와 더불어서 약 한 오십억 정도의 예산 절감 효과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화물차 휴게소 시장을 주목하고 가장 많이 화물차 휴게소를 운영한 탄탄한 노하우로 가장 적극적으로 네트워크를 확대해온 SK에너지. 네트워크하우스는 이제 국내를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 화물차 휴게소 사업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사회 문제를 해소하고 지역사회와 공존하며 사회적 가치를 기반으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SK에너지 내트럭하우스. 국내 유일 화물차 휴게소 민간 사업자 SK에너지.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 화물차 운전자들까지 그 곁을 SK에너지가 함께하겠습니다.